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일라오이 간다. 아니, 일라오이 올 필요 없다.
오랜만에 롤 방송을 켰습니다.
왜, 괜히 와가지고 킬만 준다. 일라오이. 초반에는 딸만한데, 근데 네가 뒤에 나와, 네가 뒤를 안 나온다.
지금 로시츠키랑 어, 로시츠키랑 승리후랑 같이 오랜만에 롤 방송 켰습니다. 시우 아빠는 지금 롤을 못하고
와,
슈.
<laughs> 작두는 지금 술을 먹으러 갔습니다.
뭐 한다대, 육재.
국제 뭐 술 먹겠지 뭐 연락 없는 거 보면.
좋겠다.
top과 미드 위주로 풀어보겠습니다. 아니다, top은 놔두고.
아이, 어, 아니, 아니. 보, 본미드 위주로 풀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떻게든 버틴다.
오케이. 그런 마인드 좋아 기규.
음, 일라오이한테 안 지지. 오씨.
한 오 분 후에 한 이 킬 딸 것 같은데.
아, 뭐. 뭐 켜두고 왔는가 보다. 아, 씨발.
좋아요.
아씨.
뭐해 기규.
아니, 교수가 피피티 뭐, 변화해도 나 그거 켜두고. <laughs>
너 계속 은퇴할 때 됐지 않아?
아직 멀었지. 아,
애들을 먹고. 람머스가 저, 어, 근데 좋아요 바터님들.
오, 좋아. bottom 뽑기 성공.
오랜만에 바터 버스 한번 타봅시다 우리도. 저 안 보이죠? 지금 여기 원래 보여야 되는데.
아, 왜 이래, 이거.
어디 있어?
람머스는 계속 안 보이고. 어, 왔다.
시작된.
죽었다 근데. 어, 살았나. 제발. 어, 나이스.
아, 돌아버리겠네.
아씨.
아, 교수 때문에 씨발한 새끼.
<laughs>
어? 시리.
아, 지랄같네.
람머스가 집을 안 가고 그러면.
살짝
일라오이가 날 병신을 알 거 아니야, 지금.
좋아요. 미드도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씨에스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씨에스가 중요합니다. 체력입니다. 체력.
라인전은 필수 요소죠.
지금 일라오이 한번 갈까?
아니, 아니.
체력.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딱 가기.
네.
가볼게. 가자 가자. 슬로우 걸어줘. 빠졌다. 야 이거 맞췄다 맞췄다. 나이스. 그렇지.
네.
야, 람머스 올라간다. 람머스 올라간다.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교수 씨알로. 아프다가 망해버린다, 이제.
야, 람머스 꺼져 이 새끼야.
안 가도 되지?
어. 람머스 여기.
응.
다행히 소울이 그렇게 잘하는 친구 같진 않아요.
소리 이게 후반에 너무 세가지고.
아, 제가 데리고 갈게요. 서로 안 보인다. 밀리는 라인인데 이걸 두고 집에 간다고? 그건 알까?
그 제 풀 없다.
응.
일로와 이 새끼야.
아, 씨발.
람머스가 안 보이죠?
아, 씨, 뭐야, 이거. 대포가 안 먹어져. 에이씨. 미치겠네.
안 돼? 아, 됐다. 가짝을 한번 치겠습니다.
허허, 근데 돌아버리겠네.
먹을 게 없네.
야, 저거 못 잡겠는데?
근데 와서 라인을 좀 먹어라. 집 갔다 올게.
음.
너라 삐겠네.
자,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는데, 씨. 아야.
됐어, 됐어, 됐어. 가, 가, 가. 다 왔다.
어, 그거,
아니, 이게 안 맞았고.
좋아!
그거 왜 이렇게 잘해? 람머스 포즈 사는데도 우리 포 잘하네.
그래, 제가 또 털면 되죠.
씹새끼.
가볼까? 나 돼지 있거든.
아, 야, 전멸 뺐다, 전멸 뺐다.
간다.
어, 와, 와, 와. 그랬다.
슬로우 못 쳐, 슬로우 못 쳐, 슬로우 못 쳐.
근데 막 궁수만 그냥 빼든다.
음, 살짝 뺐다, 살짝 뺐다 써, 살짝 뺐다 써.
응.
그거야.
가자. 이 새끼 일, 일어 날려버렸다.
그거야, 그거.
다비가 밀어줘, 이거.
나 이거 먹을 거야.
밀어줘.
아, 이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우스를 전멸 없어, 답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다. <clears throat> 쳐맞는다고 스택을 못 써, 안 못 써, 빨리.
람머스 전령 치나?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어, 저기 있다. 그럼 내가 전령 쳐야지.
람머스 봇, 봇, 아는, 봇 듀오인가? 아는, 아, 같이 아는 친구들끼리 하나 보네. <laughs> 봇 존나 가네.
존나 많네 진짜. 좋아요. 아주 bottom 애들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야, 봇 잘한다. 어, 봇 왜 이렇게 잘해?
아, 뭐야, 이거. 아, 네, 돌아보냈네. 아, 아, 아하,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응,
근데?
야, 응.
이거 지울게. 야, 그 조심히 싸워야 돼.
아, 궁 썼다.
나 뺄게. 나 뺄게.
람머스, 람머스, 람머스.
으흠,
더 부탁할게.
써발려나. 어, 예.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바풀이 미친 바풀이. 어, 가야 되나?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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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안 됐다, 안 가도 되겠다.
나 텔도 있어. 어, 언제까지 타임, 씨, 싸우자.
미친 람머스.
좋았어. 길 간다.
아, 라인 클리어 개사기네.
길 탑 간다.
니 딜 나와?
어, 데이지 나왔어. 데이지 나오면 돼.
어, 구분 없는데.
궁도 없어. 예.
가자. 나 못 들어가, 이제.
어? 와, 길, 길 와이가 좀 쳐.
네. 그래서, 써발려.
나 이거 탑에 풀래 이거. 풀어야 돼. 시간이 없어.
응. 근데, 아, 씨발! 아, 눈 좀 먹고 싶다.
징하네. 징하네, 징해.
아니, 미친놈이야, 진짜. 아웃솔, 진짜 라인전만 해.
뭐 이렇게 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가보자.
본만 가가지고 좀 씨, 킬 좀 많이 먹었네, 람머스.
가봅시다. 야, 아프거든.
뭐 먹어야 됩니다. 이제,
와, 이거 그냥 말뚝제 하네, bottom 애들.
아, 아웃솔, 미드 있고, 굿. 굿!
좋아요. 뭐 먹을 거 다 먹었죠. 어, 람머 또 왔다. Bottom에. 와, 지독하다, 지독해.
지독하네, 저 새끼. 진짜 bottom만 파네.
근데 지가 다 킬 먹었어. 승이 존나 안 좋은데. 가자, 기규. 나 니마 판다, 기규.
응, 응.
나 니마 판다. 어, 그럼 좀 맞으면 좀 곤란해.
들어와. 네, 해가지고 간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와, 와, 와.
그, 그 조심해, 조심해. 좀 뺐다, 좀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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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간다.
궁 빠지면 싸우자.
어. 와, 이제 안 돼. 그, 저, 촉수 너무 많다.
아, 내 데이지 나왔어, 데이지 나왔어, 데이지 나왔어. 이제 써. 써, 써, 써.
니
괜찮나? 어? 뭐가 안 된다는 거야.
농사를 못 짓잖아.
씨발.
참, 시작도 끝도 농사요.
씨발.
좋아.
아주 좋아. 레드 먹어, 레드. 오, 솔.
솔이 근데 솔 잡, 솔 잡으면 원래 로밍을 다녀야 되는데 제가 솔을 별로 안 해본 친구 같.
어?
우와, 뭐야.
아씨.
아, 왜 저래?
궁, 궁극기 뭐야, 씨발. 여기까지 오네.
궁극기가 좀 멋있어. 야, 니한테 간다. 잔나.
응.
나타.
아이, 안 온나, 한번 애들. 야, 람보 간다. 람보 니한테 간다.
엄마가 또 오네.
내가 니한테 갈게. 좀 걸리거든.
나 이거 버틸 수 있어.
어, 버티면서 있어봐. 풀피라 가지고 버틸 것 같은데. 어, 포, 포탈 파괴됐네. 내 쪽, 내 쪽, 기어 내 쪽, 기어 내 쪽으로 오면서. 나이스.
그렇지.
한번 되면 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빠진다.
아,
걸어, 걸린 걸었는데.
아, 씨발 내 건데 이 족같은.
가자, 가자, 가자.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못 가.
이거 좀 이거 먹어. 솔 어차피 못 올라와.
람보 단단하긴 하네.
아하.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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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도와줘.
어떻게 모른다, 어떻게 모른다. 간다, 간다. 아, 이 새끼 단단하네, 근데.
써발로. 나 집 갔다 올게. 백 원이 모자라네.
아, 람머가 굉장히 좋네. 니한테 갈 수도 있어.
난 괜찮아. 내가 공 있어서 데리고 와. 나 여기 이거 뭐가 될 것 같은데?
응.
내가, 내가 여기서 보고 람머스 데리고 갈게.
음, 쓰다냐.
고마워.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이 새끼야. 일로 와.
누구지?
람머스 현상금 있었네.
가자.
맛있. 음.
아! 그지 같네, 지금. 응, 클릭이 똑바로 안 되네. 무슨 소리야.
하하, 할 게 없네. 그냥 저 루즈 하죠.
난 공 빠지면 아무것도 없어, 이 새끼야.
공 빠졌어, 일라오이.
어, 공 빼면 어떡해.
가자, 가자. 싸우자. 안
곧 람머스 있어 여기.
응.
그래. 어, 깼네.
그리고 요새 많이 올라왔어.
줄 많이 올라왔어.
아, 오늘 나무가 잘 봐줬네.
갈 데가 니밖에 없었어.
남서스는 양날의 검이야. 갱 받으면 농사를 못 짓는다고, 씨발.
누구지?
빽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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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땄다. 저 요거. 내가 이거 밀게.
하하, 그래, 안 좋지, 오히려.
내려간다, 기다려. 어허.
오히려 안 좋죠.
잘 버티네.
아, 이씨.
내가 갈게. 내가 한 명 데리고 갈게, 무조건.
아, 이씨.
아이, 잘 빼네.
나이스.
넌 나한테 안 돼, 일라야. 너 개밥이네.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게, 이게 안 좋아, 이게.
아, 또 와, 이 새끼야. 어? 아, 나 강해.
좋았어.
와, 이까지 걸어왔네.
피가 일도 안 달았어.
람머스가 진짜 안 좋은 챔피언 같아.
람마가 초반에 너무 보면 맞았어. 나도 그렇고, 나우스도 그렇고, 원래 보세 취약한 챔프인데, 초반에.
다 털어버렸죠. 와, 새끼들아.
그거 먹겠네.
저기 에이피가 너무 많아. 알겠다.
음. 와, 딜 봐, 씨.
좋아요.
나 텔 왔어?
음.
넘어가.
집에 두 명, 레드 쪽에 한 명 있었고, 어디 갔노?
야, 바로 진짜 이거 아니다 안 나온다.
응.
그때 못 나와 지금. 겁먹어가지고. 텔 탈게. 바로 내 와드 좀 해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몰라.
아.
아, 저, 저, 밀어넣고 내려갈게. 나,
온다 온다 애들 온다.
내- 내가 람머스 막는다.
아, 막아줘 막아줘. 근데 강타가 다시 없어. 십사 초.
내가, 데, 내가 데리고 갈게. 내가 데리고 가면 돼.
좋아. 좋았어.
일로 와, 일로야.
어때 어때?
네, 그냥 애기지. 근데 지금 존나 잘 컸어.
좋아. 어, 끌려간다.
이경구가 잭스 캐리할 때 이런 느낌인가?
좋아. 경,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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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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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로 와, 이 새끼들아. 피가 안 달아요.
와, 우와, 죽었다. 씨발, 까불다가. 아, 이게 스플래시네, 그냥. 아, 소리 너무 싫어. 알겠어.
그,
아, 죽었다. 어, 살았다.
아, 좋아, 좋아.
어, 살았다.
그래서, 씨,
오랜만에 미드 밥값했다. 와, 씨.
좋아.
대가리, 대가리. <clears throat> 솔랭도 이래 쉬워야 되는데.
아, 쉽지. 팔공.
좋았어, 좋았어.
아, 여기서 많이 봤다. 전화번호인데.
응, 나 좋았어. 하면 돼?
아, 간다. 한 판 해야겠어.
어?
나 가요. 둘이 한 판 해.
그래. 아, 주대 자자, 앉아.
응.